잘 나와? 이렇게 잘라서 펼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.
안녕하세요. 조주아입니다. 저를 잘 보내세요.
야, 마더라.
네. 휴가 나왔습니다. 격리 때문에 오랜만에 나왔습니다. 잘 지내세요.
언제 복귀하냐?
저 내일 복귀합니다. 네, 멋 좀 부렸어.
어쩜 버렸어? 야, 요즘에는 뭐 군대에서 일해도 되냐?
지금 상꺽이라 괜찮습니다.
상꺽이 뭔지 난 잘 몰라. 개가. <laughs> 오늘 제이하고 같이 신혼집 거기에 이제 가구 들이는 거 뭐 이제 이런 것도 좀 해야 돼가지고 원래는 안 찍으려 그랬거든? 이걸 또 담아 놓으면은 나중에 우리가 이걸 또 보면 얼마나 이게 되게 재밌게 볼 것 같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신혼부부들이 이렇게 맨 처음에 뭐 결혼하거나 아니면 결혼하기 전에 굉장히 싸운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. 근데 나는 왜 어떤 면에서 싸우는 건가 나는 싶은데, 남자분들 그냥 여자 말을 들으세요. 예비 신부가 될 사람 말을 들으면 싸우지 않아요. 뭔 말인지 알아요? 내가 봤을 때 영범이도 말 잘 들었던 것 같아. 뭔가 무조건이야.
무조건이지.
아니 무조건이야. 나 여자가 하자는 대로 하면 열심히 그냥 그거를 서포트 해주십시오. 그러면은 싸울 일은 내가 봤을 땐 거의 없는 것 같아. 뭐 내 몰라, 내 개인적인 생각. 우리는 뭐 잘 싸우지 않고 잘 조율하면서 뭐 나 내 생각은 좀 이래 뭐 이런 요 정도만 얘기하면은 이제 또 이제 제이가 또 그걸 들어주니까. 아무튼 그래갖고 이제 제이하고 같이 하남을 이제 또 오늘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또 긴 여행이 될 것 같아. 하남 가기 전에 위례 신도시 쪽에 진짜 맛집이 또 있거든. 저번에 갔는데 진짜 진짜 맛있더라고. 그래서 이제 또 그거 먹고, 그거 이제 우리 또 꽃돌이 형님이 소개해 준댄데, 그래서 아무튼 간에 오늘 이제 좀 운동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해야지 또 할 거 해야지.
인사 한번 해.
뭐 인사?
아니, 인사 한번 해.
안녕하세요, 주민입니다.
아, 앞에 거 빼먹었잖아. 베리베리.
야, 너 털 받았다.
와, 이거 야생인데 이거 주만지 아니야, 주. 안 내면 진다 가고.
안 내면 말고.
아!
야, 씨발, 너 너무 세게 쳐.
기운을 받았어. 기운을 받았어.
안 내면 말고. 가위바위보 어렵냐? 가위바위보 어려워?
휴가 나왔냐고 하시던데 머리.
너? 씨발, 휴가 나왔어.
매일이 휴가지, 매일이 휴가. 9시에 입대해서 4시 반에 휴가. <laughs> 맞지? 홍이 아, 왜요?
왜 봐, 왜 봐. 이 새끼가.
<laughs> 9시 입대, 4시 반 <laughs> 저녁.
야, 6시까지거든? 야, 4시 반은 좀 심했다.
DJ? 동아리 휴지 오랜만에.
자기야, 나 도대체, 빠이.
출입문을 열었습니다.
여기가 이제 우리 집인데 집을 더 공개를 아직 하기가 좀 그런 게 아직 뭐 꾸며진 게 없어서 이제 막 넣었거든. 그런 거를 다 들어오기 시작을 해서 나중에 이제 딱 이뻐지면 짠하고 공개를 하도록 할게. 그래서 이제 오늘 뭐죠? 임무가?
오늘 매트리스 보러 가야 돼요.
오늘 매트리스 우리 이제 침실 꾸밀 거 보러 가야 되기 때문에. 네?
지금 늦었어요. 빨리 가야 돼요.
알았어요. 이제 그만 찍을게요.
잘 나와?
올라겠다. 그 꽃돌이 형이 소개해 준 데인데 위례 신도시에 라브솔라라고 있어. 라브솔라. 이태리 음식점인데 맛있어. 그냥 사실 설명할 게 없어. 그냥 너무 맛있어서 음식이 진짜 기가 막혀. 뭘 뭘 먹어야 되는지 알려줄게.
이렇게 잘라서 펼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. 우와, 잘하네. 유튜버 와이프네.
안 맞는 거.
아, 그렇지.
이야,
우와.
진짜 맛있네. 우린 진짜 먹을 때 얘기를 안 해. 거의 뭐 대화 없이 대화가 필요의 급으로 그냥 다다 맛있다.
맛있다. 약간 이런.
와 이거 진짜 맛있다. 와 이거 우리 입맛이다. 이게 다야. 아 나는 근데 왜 이게 여기 있는지 잘 모르겠거든. 솔직하게 얘기하면 아 이게 만약에 진짜 강남으로 나왔다? 여기가 너무 멀어 솔직히. 이게 리조또 그 밥의 그 익힘 정도랑 파스타 면의 익힘 정도가 아, 도라이야. 와 진짜 개맛있어. 그리고 나는 뭐 알다시피 제이하고 나는 이제 짠 거 좀 좋아하고 맛이 진한 걸 좋아하는데 내가 이태리를 가보진 않았지만 이태리에 있는 그 굉장히 진하고 막 그런 맛과 한국인한테 맞춰진 약간 이태리의 맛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맛이야. 아 되게 맛있어.
나는 이태리를 가봤잖아. 개인적으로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. 강남에 있으면 우리가 못 왔지.
그치, 강남에 있었으면은 사장님 얼굴도 못 봤지. 왜냐면은 들어갈 수가 없어. 예약을 못 하니까. 너무 화사해서 반사판처럼 나와.
응. 카메라가 자체적으로 톤을 보정해줘?
응, 봐봐.
나 거의 약간 귀신인데?
자기 톤에 맞추면 내가 아예 안 나오고 자기는 빛이고 나는 그림자로.
빛이랑 그림자는 항상 같이 있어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가실까요?
야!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! 우리 제이하고 같이 침대를 보러 왔어. 하남까지. Jesus Christ. 실내에서 선글라스 끼고 있으면 좀 싸가지 없어 보이니까 이따 예의 바르게 선글라스 벗고 모자 벗고 인사드릴게.
누구한테요?
저희 점원한테. 이런 거 좀 입어봐도 되나?
응. 헤이. 헤이.
이지하다. 어떻게 이렇게 들어가서 3분 만에 골랐어. 딱딱한 거 어디 있어요? 이거하고 이거요. 이거 딱딱해. 이거 별로야. 이거 1,800원 주세요. <laughs> 끝! 프랑스산 좋네. 진짜 이런 예비부부 부부 없다. 들어가서 이걸로 할게요. 더 안 보세요? 네, 안 봐도 될 것 같아요. 네, 이걸로 할게요. <laughs> 끝. 제이가 계약서 쓰고 나 화장실 갔다 오고 끝.
근데 보통 이제 커플들은 막 뭐 이거 누워보고 저거 누워보고 할 거 아니야.
진짜 우리 5분도 안 돼서 끝난 것 같아.
한 3분 걸렸어. 구라 진짜 1도 안 보태고. 와, 대단하다. 너무 좋아. 난 자기하고 만나는 게 난 너무 좋아.
나도.
어후.
커피 마시러 가자 이제.
커피 마셔? 아니 끝난 거 아니었어?
이제 우리 시간.
어후. 오케이.
아니에요. 여기 바닐라빈 라떼가 맛있어.
맛있어?
이거는 월넛 쿠키.
유튜버 다 됐네. 프로 유튜버네. 프로 유튜버야.
<laughs>
가자. 이제 인사해. 커플 브이로그 오랜만이다, 그치?
응.
Adiós. 이제 다음에 집 꾸며진 거 보여주자. 부부 브이로그로 가자 이제. Adiós.